저희는 몇 주째 The Story 신약을 듣고 있습니다. 잠깐 복습을 하신다면은 이십칠 과는 부활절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그분이 부활하셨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증명하셨다. 그 메시지를 어, 들었습니다. 슬라이드 넘겨주시죠, 같이. 이십팔 과는 이제 그 예수님의 부활의 결과 이 세상에 처음 탄생한 것이 교회였습니다. 교회의 탄생. 그리고 지난주에는 그 탄생된 교회를 시기하여서 사탄이 노력질하고자 핍박하고 특별히 사울이라는 청년을 통하여서 어, 이 교회를 무너뜨리고자 했지만 핍박 속에서 더 강하게 성장하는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어, 스물아홉 번째 시간으로서 이 교회가 어떻게 확장되는지 어, 오늘 선교사님께서 간, 우리 보고도 해주셨지만 이 현대의 모습이라면은 일 세기 때 첫 번째 교회는 이 복음은 어떻게 확장이 되는지 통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이 복음 확장할 수 있을까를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지도를 잠깐 보시면은 어, 그 어느 지역의 지도를 보여드릴 것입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그거 말고 그 다음 지도입니다. 여러분께서 자주 가시는, 장보러 가시는 로스앤젤레스 지도인데 점들이 뭔지 아십니까? 점들을 보시면은 빨간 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산타 바바라 쪽인가요? 저쪽 코스트 쪽으로 빨간 점들이 많은데 백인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 어, 보시면은 그 무슨 색깔이 있죠? <laughs> 어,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이 있습니다. 파란색은 어, 그 흑인들이 사는 지역입니다. 인종에 분포된 그런 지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란색 지역은 어, 기타이고 어, 녹색은 아시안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엘에이 지도와 지금 상응합니까? 일치가 됩니까? 코리안 타운이 있는 곳이랑 또 우리 어, 백인들이 계신 곳이랑 이 지도만 보도 알 수 있듯이 민족이 잘 섞이지 못하는 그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egregation이 있죠. 의도하진 않았지만 다른 민족과 섞여 사는 것이 참 불편한 우리 인간의 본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엘에이는 잘 섞이는 편입니다. 다음 지도 보여주실까요? 미국에서 가장 segregation이 심한 도시가 디트로이트로 뽑혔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주변에는 빨간색으로 다 있고 가운데만 무슨 색깔입니까? 이제 흑인들이 집중되어 있는 지역으로 확연하게 선을 그을 수 있을 정도로 도시가 이 segregation, 인, 어, 인종이 다르게 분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나쁘다는 것보다도 어, 잘 섞어지 못하고 서로 화합하기가 어려운 인간의 본성. 같은 지역에 살고 같은 국가, 같은 사회 속에 살지만 어, 배리어가, cultural barrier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 가운데도 이런 배리어가 있었을까요? 일 세기 교회에는 이 배리어를 넘어서 전도를 하고 복음이 확산되어야 했는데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 그것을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또 우리가 미국에 있는 한인 어, 교회로서 Korean American Church로서 우리는 어떻게 배리어를 극복하고 이 복음의 확산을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에 동참할 수 있을까? 그것을 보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바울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박해자에서 전도자 바뀐 바울의 얘기를 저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박해자를 역설적으로 쓰셔서 이제는 자기가 눌렀던 그 복음을 자기 입으로 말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바울을 통해서 선교를, 복음을 전가하는 이방 민족들에게 전도하게 하시는데 지도를 보여주실까요? 아까 보셨던 지도입니다. 어, 그거 말고 그 다음 보시면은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시작했던 곳이 안디옥의 교회였습니다. 우리 일월 달에 잠깐 봤던 말씀이죠. 왼쪽 서클에 보시면은 그것이 안디옥, 아, 오른쪽이군요. 오른쪽 서클에 보시면 안디옥이라는 도시에 출발해가지고 아시아를 통과해서 마게도니아, 다시 말해서 유럽 쪽으로 건너가는, 그리고 어, 오른쪽에 서클을 보시면은 거기에 고린도라는 도시에 바울이 이르게 됩니다. 오늘은 바울이 고린도라는 전혀 유대인들이 많지 않은 지역에서 어떻게 복음이 확산되는지를 보면서 우리 교회는, 우리 한인 Korean American Church는 어떻게 복음을 다른 민족에게도 확산할 수 있을까 보고자 하는 것이죠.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시간 관계상 다 읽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같이 피-, 펴시면서 보시면 도움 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복음의 확산이 고린도 지역에 단 것을 보게 될 것이고, 다음 주에는 바울이 직접 고린도에게 쓴 편지를 통하여서 고린도 교회가 어떻게 서로 화합하는 문제들을, 하나가 되는 문제들을 해결해 나갔나 보도록 두 편에 걸쳐서 이번 주와 다음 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처음 교회가 민족적으로 확장이 되었을까? 잘 들어보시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바울은 고린도에서 유대인들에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언했습니다. 좀 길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라는 이방의 도시에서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를 한 것을 첫 번째 복음 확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토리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십팔 장 일 절에 보시면은 바울이 아텐스를, 아덴을 떠나서 고린도에 이르렀다. 아까 지도를 다시 상기하신다면은 유럽으로 들어가서 저 밑에, 어, 그 우리 어, 그리스 반도의 밑쪽에 아덴에서 가깝 멀지 않은 곳이 고린도라는 도시가 있었습니다. 방금 아덴에서 아텐스에서 전도를 하고 나서 그는 코린스라는 한 번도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지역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어디 누구에게 먼저 갔는지 주목해 보시죠. 이 절에 보시니까 이름이 등장합니다. 유대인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바울이 아굴라하고 브리스길라라는 사람에게 접근을 했습니다. 그들은 여기 각주 부가 설명이 되어 있는데 바로 로마의 글라우디우스 황제가 유대인들을 다 쫓아내는 일이 에이디 오십사 년도에 있었습니다. 그때 쫓겨나서 이들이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한 그러한 부부였습니다. 네, 바울이 그들에게 접근했는데 그럴 수 있을 이유가 뭐냐면은 삼 절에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일을 하며 지냈다. 생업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잡은 천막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이 전도한 첫 번째의 대상은 누구였습니까? 같은 민족이었습니다. 같은 유대인이었고 또 같은 직장 동료였습니다. 옆에 cubicle에서 일하는 동료에게 얘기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 절에 보시죠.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고린도에 회당이 있었습니다. 어, 유대인들이 모이는 그런 장소가 있었던 것이죠. 이게 외국인으로서, 유대인들이 외국인이죠. 로마 제국 속에서 소수가 있었지만 그들의 이 사회의 중심은 회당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예배하는 곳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믿는 곳이 아니라 그냥 구약 말씀을 가지고 강론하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every Sabbath day, 우리 안식일마다 토요일마다 찾아가가지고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어, 증거를 했습니다. 주목하기 원합니다. 바울은 처음에 이방의 도시 갔을 때 어, 유대인들에게 접근했고 또 동료에게 접근을, 직장 동료에게 접근한 것을 주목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유대인들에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언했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언하는 것이 바로 그가 했던 메시지의 핵심인 것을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했다 하고 있습니다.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바울은 구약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교에서 랍비로 불릴 만큼 학식이 있고 경험이 있는 사람이었고 아마 좀 나이도 있지 않았을까 이때쯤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설교를 했을 텐데 왜 한 문장만 나왔을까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언했다. 혹시 이 프레이즈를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지난주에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어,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구 장 이십 절 슬라이드에 있습니다. 한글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난주에 우리는 사울이라는 청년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죽이다가 예수님을 주인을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구나. 이분이 그리스도가 맞구나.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충격을 받고 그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눈이 멀었었는데 영적인 눈이 뜨이고 육적인 눈이 뜨여서 그가 이제 회개를 하고 세컨 찬스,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셔야 마땅했지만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살해한 사울을 죽이셔야 마땅했지만 그에게 이제는 박해자에서 전도자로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그리고 은혜를 받은 사울, 그가 처음 나가서 했던 사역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즉시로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다. 그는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전도한 것, 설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지금 경험한 것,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맞다. 부활하셨다. 내가 봤다. 그분의 음성을 들었다. 하면서 그가 부인할 수 없는 그 한 가지를 가지고 나갔습니다. 근데 오늘 고린도 교회에서 한 거 보니까, 고린도 교회는 아직 아니죠. 고린도 도시에 가서 한 것을 보니까 똑같은 얘기를 유대인들에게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믿기 힘들겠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라는 청년을 보내셔서 우리를 돌아가 계신 것을 믿기 힘들겠지만 내가 직접 보았다. 예수가 그리스도 메시아다. 기름 부음 받은 자, 우리의 죄를 용서한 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 한 가지 메시지를 유대인들에게 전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교회가 확장이 되었습니까? 바울은 고린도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특별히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증언을 함으로 확장이 된 첫 번째를 우리가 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바울은 지금 앞에 우리 읽었던 오 절에서 실라와 디모데가 북쪽의 마게도냐부터 내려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excited 됐어요. 지금 그들이 누구냐? 바울이 보낸 제자들이었습니다. 앞서 개척했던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또 이런 교회들을 다니면서 어떻게 교회가 성장하고 있나 봤는데 그들이 예수님만 계속 믿고 있고 무엇보다 또 헌금을 가져와 가지고 바울의 사역을 서포트하는 것을 보면서 바울이 마음이 너무나 감사하고 기뻐서 그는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말씀에 붙잡혀서 예수는 그리스도시다라고 증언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바로 보여주심의 은혜에 의한 복음이었습니다. 그가 만난 예수님, 그가 체험한 예수님을 주체할 수 없어서 지식과 우리가 전도지를 가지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적어도 바울은 자기가 어떤 아는 학식과 이론으로 논리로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일차적으로 경험한 간증을 가지고 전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는 것을, 유대인들이 돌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적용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복음 확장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직장, 목장, 가정에서 나의 복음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복음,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만난 부활하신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간증하는 삶 살 때 그것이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전도 중에서 제일 힘든 대상이 누굽니까? 밖에 있는 홈레스인가요? 길가를 가는 사람들입니까? 대부분 경우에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제일 전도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부모님, 배우자, 자녀, 또 친척, 이런 사람들은 전도하기가 너무나 힘듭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오랜 시간 동안에, hopefully 너무 늦기 전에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의 삶을 관찰하면서 여러분들의 변화된 삶, 사울이 바울로 바뀌는 그 삶을 보면서 그들이 this is real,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의 사랑은 진짜구나, 너를 바꿨으니 하나님 살아계시다, 이런 간증으로 말미암아 지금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전도를 하고 있음을 주목해 보시길 원합니다. 우리는 직장, 목장, 가정에서 나의 복음을 나눔으로 복음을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있습니다. 어떻게 복음이 cross culturally, 아까 보셨지만 우리 인간은 본성상 다른 민족과 문화와 함께하는 것을 어려워하는데 어떻게 이 복음이 국경을 넘어서 우리 민족을 넘어서 또 선교사님처럼 어떻게 이렇게 번져갈 수가 있습니까? 두 번째 원리는 바울은 고린도에서 헬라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만을 가르쳤다는 것에 주목을 해보길 원합니다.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제 바울이 갑자기 사역의 대상을 바꿉니다. 유대인에서부터 헬라인으로 로마 사람들로 바꾸는 장면을 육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대적했다고 했습니다. 비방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너가 지금 전한 예수를 믿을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예수라는 그런 촌에서 나온 나사렛 사람을 가지고 구원을 이룰 수가 없다. 부활은 가짜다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대인들이 도와줘야 되는데 핍박하는 자로 사울이 너무나 이해했겠죠. 자기도 그랬으니까. 하지만 이러한 핍박이 났을 때 바울은 자기의 사명을 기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이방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기억하게 기억하면서 어떻게 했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육 절입니다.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로는 이방인들에게 가리라 하고. 그래서 이 바울은 바로 이 회당 옆에 개척을 했습니다. 칠 절 거기서 옮겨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바로 이 이름을 보시면은 어, 디도 유스도, 타이러스 저스티스라는 이름은 유대 이름이 아닙니다. Jewish 이름이 아닙니다. 헬라 그리스 이름입니다. 로마 사람의 이름입니다. 이 로마 사람이 예수님의 그 복음을 듣고 믿었던 아주 여기서는 지금 하이라이트된 이름으로 성경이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사람과 사역을 하면서 유대인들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아마 바로 옆에 회당 옆에 개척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팔 절에 유대인 중에 믿은 사람이 있었는데 특별히 회당장 그리스보와 온 가족이 믿었고 수많은 그리스, 고린도 사람들도 듣고 믿고 믿어 침례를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여기 보시면은 처음에는 고린도인들이라는 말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냥 유대인들 회당 가서 전도하고 자기 간증을 하는 것으로 자기 사역을 했지만 이때부터 바울은 자기의 사역을 바꿔서 고린도인, 유대인들과 헬라인 모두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으로 바꾸게 됩니다. 특별히 어떠한 사역으로, 어떠한 방법으로 이 사역을 했습니까? 십일 절 보시겠습니다. 십팔 절, 십일 절에 보시면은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까지는 그가 내가 만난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맞다, 내가 실명했었지만 예수님을 만난 은혜를 경험했다 했다면은 이제는 그는 예수님을 전혀 모르고 구약의 배경이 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체를 일 년 육 개월 동안 강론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설교를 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한 지역에 오래 있었던 경우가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일 년 육 개월. 대부분 수일, 수주, 수개월이 고작이었는데 바울이 왜 이렇게 오랫동안 여기서 어, 사역을 했을까요? 그것은 단순히 그가 유대인들에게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전혀 모르는 하나님이 신이 있다는 것 정도만 아는 그냥 유신론자들에게만 할, 말할 그런 이방인들에게 이 말씀을 성경 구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이 예수님에 관한 것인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셨던 그 말씀과 가르침, 그의 삶을 가르치기 때문에 위해서 그들이, 바울이 일 년 육 개월이나 거기서 지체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 배울 수 있는 복음 확장의 원리는 특별히 우리 Korean American Church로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자는 것입니다. 너무 심플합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복음이 전파됩니까? Cross culturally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자. 잘 다시 한번 우리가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자. 보통 설교를 하다 보면은 적용이 굉장히 심플하면은 simply 잊어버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따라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이 하나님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설명도 하셨지만 아까 hermeneutics 말씀하셨죠. 해석학 말씀하셨지만 새로운 해석 방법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누가복음에 우리 엠마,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설명하시기를 성경에 있는 모세의 글, 선지자의 말씀, 시편이 모두가 나를 가르쳐서 말한 것이 뭐 알지 못하느냐 하면서 성경 구석 구석 구약의 말씀들이 어떻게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포인트하고 있는지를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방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해가 되었고 예수님을, 유대교, 유대의 청년을 하나님 아들로 믿게 되는 놀라운 결과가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결국 교회 확장이 민족과 족속을 초월하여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담대히 전할 때, 무엇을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이루어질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리기 원하는 것은 여러분들 다른 민족에게, 옆에 있는 우리 파키스탄에서 오신 분에게, 인도 사람에게, 중국 분에게 이 하나님의 하자 얘기 꺼내기가 쉽습니까? 가능합니까? 교, 우리 교회도, 교회는 쉽지만 교회도 어려울 때가 있죠. 우리 직장에서는 더욱더 어려운데 두려움이 있습니다. 혹시 저 사람이 나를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우리는 핍박, 이게 칼 들고 핍박당하진 않지만 눈썹을 들면서 우리를 핍박하는, 문화적으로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우리 마음의 공포로 있음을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도 똑같은 공포가 있었습니다. 성경 우리 한 구절만 더 보시겠습니다. 바로 십팔 장 지금 읽고 있는 말씀 중에서 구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친히 바울에게 말씀하신 부분이 있었습니다. 구 절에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왜 굳이 잘 사역을 하고 있는 바울에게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면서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했을까요? 사실은 그 반대였기 때문에 그렇죠. 그는 너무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는 침묵을 했습니다. 말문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과 똑같은 바울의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upernaturally 성령께서 그의 마음 가운데 이 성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다. 내가 어떤 사람도 너를 해하지 못하도록 내가 널 도와주겠다. 그 다음 구절 말씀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너는 침묵하지 말고 말해라. 그렇게 도전하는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영어로는 Go on speaking and do not be silent. Go on speaking and do not be silent. 뭘 speaking 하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 그것을 통해서 내가 이 유다를 떠나서 유, 이 유대인들을 떠나서 다른 민족까지 너에게 준 사명을 감당케 할 것이다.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족과 문화를 초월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Korean food를 퓨전 만들어서 우리 미국 사람들 줘도 김치 안 먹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laughs> 아무리 한국말을 쉽게 알려줘도 잘 못 알아듣습니다. 저는 한국말을 가르칠 때 어, 안녕하세요 어떻게 합니까? 저는 onions on sale 따라해 보십시오. Onions on sale, 안녕하세요 이렇게 따라합니다. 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문화를 넘기 힘듭니다. 그러나 cross culture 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복음, 하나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주에 어느 분과 우리 영어권 지체와 함께 커피숍에서 복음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부활 복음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근본적인 죄악을, 우리가 내가 주인된 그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내가 그것을 바, 주인을 바꿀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이 부활하신 복음이다. 설명을 하고 기도를 하고 이제 일어났습니다. 나오는데 옆에 있던 백인 어떤 여자분이 그러더라고요. 혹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겠느냐? 당신들 기도하는 거 봤는데 기도해 줄 수 있겠느냐? 그래서 물었습니다. Are you a believer? 당신도 신자입니까? 그러니까 자기 신자 맞대요. 자기는 모든 신을 다 믿는데요. 당신의 신으로 <laughs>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아, 좋다, 기도하겠다. 근데 뭘 위해서 기도하느냐? 지금 내가 열 시 반, 이제 아침이 열 시 반 있으면은 어, 잡 인터뷰가 있는데 여기 아이티 컴퍼니에 들어가야 되는데 열심히 내가 서류를 보고 있다. 근데 좀 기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저희 가서 열심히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laughs> 축복을 했습니다. 아멘 했습니다. 거기서 느낀 것이 무엇이냐면은 비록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할지라도, 성경을 모르는 사람이 할지라도 우리 가운데는 다 영이 있습니다. 나도 누군가가 나를 좀 도와주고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음을 인정하기 때문에 어떤 신이 초자연적인 초월적인 존재가 나에게 blessing을 해주고 힘을 주기 원하는 그런 우리 인류 공통의 마음, universal need와 universal language가 있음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말씀을 전파하는 것이 중요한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많은 경우에 내가 믿는 하나님을 전할 때 내가 핍박받지 않을까, 내가 이상하게 또 왕따를 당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바울에도 그랬듯이 믿는 사람들을, 수많은 사람들을 주셔서 우리가 침묵하지 말고 말하기만 하면은 구원을 베푸시는 그러한 숨겨둔 귀한 영혼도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까 우리 사진 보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런 영혼들이 우리 선교사님과 또 선교사님 사모님 사역하신 곳에 많이 있음을 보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감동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 교회 영어부 지체들과 하나님 이야기를 나누지 않으시겠습니까? 내가 받은 은혜 그분과 나누시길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 직장에서, 여러분들 가정에서 여러분께서 오늘 내가 받은 하나님 말씀이 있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믿으라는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할 때, 내가 받은 그 감동과 사랑의 하나님을 전할 때 사람 속엔 다 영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response 하는 하나님께서 구원받기로 택하신 자에게 역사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자. 그것이 cross culture 할 수 있는 방법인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주에 한 주간 사실 때 우리가 사도 초대교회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우리 또한 바울과 같이 내가 접근하기 힘든 분에게 성령님께 기도하십시오. 주님, 성령님께서 바울도 도와주셨는데 저를 도와주십시오. 제가 해보기를 원합니다. 제 속에 만난 예수님에 대한 간증을 새롭게 해주시고 이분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을 더해 주십시오. 입을 열어서 침묵하지 말고 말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행할 때 역사하시는 주님, 그분을 경험하는 축복된 일주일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